예, 어쨌든 이걸 useRef는 화면에는 영향을 주지 않는 거. 예, 걔네들을 여기다 넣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반복문, 여기서 for이랑 if 쓰는 거 보여드리려고 했었잖아요. 이게 코드가 진짜 지저분해요. 그래서 if랑 for를 이 return 안에서 잘 안 쓰는데 여기 React, 그러니까 JSX에서 이렇게 중괄호를 치면 이 안에다가 자바스크립트를 쓸 수가 있잖아요. 그거를 이용해서 네. 그리고 JSX에서는 못 쓰지만 예, 함수 안에서는 if 쓸 수 있죠. 함수 안에서 if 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if 이런 식으로 하는 방법이 있어요. 네, 이 render average를 여기다가 한번 옮겨 볼게요. result.length 그리고 얘를 이 함수를 선언하자마자 즉시 실행하는 예, 그래서 즉시 실행 함수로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return null else return 이거 이렇게 예, 이렇게 하면 예, 클래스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즉시 실행 함수를 만들어서 안에 if랑 else를 쓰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이걸 하느니 그냥 이렇게 분리하는 게 낫겠죠. 예, 분리하는 거랑 코드 똑같은데 이렇게 그냥 안에 inline으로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도 네, 똑같이 동작을 해요. 그 다음에 반복문도 마찬가지로 반복문도 저희가 반복문 썼던 게 뭐 있었죠? 아, number baseball. Number baseball에서 여기 네, 여기 반복문이죠. 여기를 똑같이 이 즉시 실행 함수를 만들어줘요. 예, 선언되자마자 바로 실행하는 함수. 그래서 그 함수 안에는 for를 쓸 수가 있잖아요. 그거를 활용하는 거예요, 사실. 예, 함수 안에 for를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네, 근데 for 얘도 문제가 좀 애매하긴 하네요. 이것도. const 야, 이거 표현을 어떻게 해야 되지? array.
Tries.length i plus plus에서 이 array다가 push를 얘를 push해 주는 거예요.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push를 해서 이렇게 return array. 네, 이렇게 쓰는 방법이 있어요. 예, 근데 지저분하죠, 이거? 이게 지저분해요, 엄청. 그리고 이렇게 할 거면 아까처럼 아까 여기 render average처럼 이렇게 함수를 빼던가 아니면 예, 자식 component로 만들던가. 제일 좋은 건 자식 component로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굳이 이런 식으로 쓰려고 하지 마시고요. 아, 그리고 제가 설명을 하나 지금까지 안 해드린 게 있는데 여기 배열 안에다가 이렇게 JSX 담아서 return 하잖아요. 배열 안에다가 JSX 담아서 return 하는데 이것도 예, 유효한 문법이에요. 예, 그래서 이렇게 이것도 한번 언급은 하고 지나가는 게 좋겠네요. 일단 이건 옛날 코드들은 다 지우고 네, 이렇게 쓰는 방법도 있다는 것만 알아두세요. 많이는 예, 이렇게 쓰는 경우는 거의 없겠지만 예, 그래서 자바스크립트, 아니, JSX에서 이렇게 배열을 return하는 경우도 있어요. 보통은 계속 이렇게 이렇게 해줬었는데 div 사과 이것도 거의 쓰이진 않지만 알아두시긴 하세요. 혹시나 다른 사람이 이런 걸 쓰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대신에 이때는 예, 배열을 할 때는 키를 넣어줘야 돼요. 사과. 대충 반복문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JSX에서는 이렇게 배열로 배열 안에 JSX들 담아서 return해 주는 게 가능하다. 이러면 여기 예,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배열로 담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아까처럼 for문을 강제로 썼을 때 이런 식으로 많이 하거든요. 대신에 항상 키를 붙여줘야 된다. 근데 거의 쓰이진 않아요. 네, 실무에서도 아마 거의 못 보실 거예요, 이거는. 네, 그냥 이 껍데기 태그를 더 많이 써요. 만약에 이렇게 여러 태그들 묶어주고 싶을 때는 이 껍데기 태그를 더 많이 쓰니까 이거를 더 위주로 쓰세요.